면의 달인입니다.
난 그게 잘 안 되더라. 국수
쭉쭉쭉쭉 먹는 거요?
아,
그러니까
좀 보여드려.
보여드려.
어?
보여드려. 그리고 마지막 국물 딱 마시는 것까지 딱 해.
그럼 나 이거 먹는 거 나 거다?
아이 그럼.
<laughs> 나 뭘 또,
<laughs>
축복받은 줄 알아 선생님 앞에서 자 재롱불이라고 우리가 다 주는 거야 지금.
아, 그래? 오케이, 진짜.
선생님 보고 계신다 지금.
아, 언제 또.
중에 한번 이쁘게 그래, 이쁘게 다 먹고 마지막에 귀엽게 표정.
예. <laughs> 애교.
애교 한번. 애교, 애교. 하나. 어우, 뭐 걸린 것까지.
<laughs>
저 그래.
보여드려, 민상이야.
몇 번 살에 걸리면서 이게.
형도 애교 준비하고.
자, 애교까지.
애교가 중요해.
<laughs> 안 들어, 안 들어.
빼는 거야, 빼는 거야, 넣는 거야.
세윤이 시키면 다 해.
<laughs>
이건 또 네가 해줘. 어? 한 입만 한번 크게 가. 재롱 한번 시원하게 보여줘 세훈이가. 선생님 이게 한 입만입니다. 하고 딱.
아유. 촥. 너무 무식하게 하는 거 아니야?
그래, 그래.
쭉 해놓고서는 세상스럽다. 이게 못 잡겠다 이거. 그냥 요만큼 해야지.
못 잡겠다 개꼬리.
끊어질 것 같아.
입에도 바로 대고 이제
그냥.
만족하셨다.
만져 가졌다.
만족하셨다. 만족하셨다.
만져 가졌어.
헛웃음이 나오셨다. 가라.
이야, 가자. 자,
아 달려라.
음.
아, 오늘 이 형. 감사합니다.
많이 걸리나 봐.
셋이 앉아서 그래.
셋이 앉으니까, 셋이 앉으니까 안 된다.
셋이 앉아서 그런 거야. 셋이 앉아서.
그치, 그치.
여기는 불편한 거야 계속.
그치, 그치.
기다릴래.
아, 멈출 줄을 몰라. 아, 진짜 이쁘다, 이뻐.
이거
내 경지에 늘 드셨어. 경지.
아유.
내가 몸무게가 좀 느는 게 저기 여러 가지 소원 중에 하나인데 여기 오고 한 달만 같이 다니면 돼.
아, 예.
<laughs>
한 달, 뭐 2주면 속성 코스가 있거든요, 지금.
<laughs>
이 식탁에서, 이 식사 시간에서 최고의 맛 하나만 뽑아주신다면.
요요 굴. 또 하나 보태자면 이제 빈대떡.
저도 솔직히 녹두전에 어리굴젓.
아, 저도 어리굴젓을
아, 너무
저의 최강의 맛은 이 가게 열쇠를 저한테 주신 가게 열쇠 전체가 다 맛있다.
면에 갈게.
조만간 뭐.
사식 넣어줄게.
예, 어리굴젓에서 가져가겠습니다.
메밀전으로 다 사식 넣어줄게.
그만큼 맛있다.
네.